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송나영입니다. 대개의 부모들은 아이가 태어나서 첫 돌을 맞으면 돌잡이에 기대가 큽니다. 돈을 잡을까, 책을 잡을까, 마이크를 잡을까, 뭐든 다 기분 좋은 상상으로 이어지고요. 아이가 조금 커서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받아쓰기 100점만 받아와도 커서 박사가 될 것 같고 과학자도 될 것 같아서 기대가 큽니다. 그러다 시험을 보고 성적이 나왔는데 예상보다 못하면 학원을 바꿔볼까? 어떤 공부를 시켜야 할까? 조바심이 나는 게 부모 마음일 텐데요. 청소년이 있는 가정에서는 집집마다 공부에 관한 스트레스나 고민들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우리 아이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 학습진로 코칭과 부모 역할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언제나 좋은 말씀 주시는 청소년 전문가시죠. 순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정효경 센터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방송 들으시면서 우리 아이들과 관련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정효경 센터장님과 함께 학습 진로 코칭과 부모 역할에 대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센터장님, 오늘 보니까 아주 재미있고 또 중요한 설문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보니까 청소년이 스스로 생각하는 자기 역할에 대한 설문이더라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매년 청소년들을 위해서 청소년 박람회를 진행하는데 이제 2019년도에 진행했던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있었는데 그때 참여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스스로 나는 어떤 역할이 중요한가를 체크하도록 했을 때 이제 전체적인 결과로서는 예상이 되겠지만, 네, <laughs> 학업이 가장 많았습니다.
네. 네.
네, 학업이 58.2%에 해당되는 수치로 압도적으로 제일 높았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이 대인관계 21.2%, 그 다음이 학생 신분에 해당되는 8.3%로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물론 초등, 중등, 고등에 따라 조금 비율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어찌됐든 간에 학업에 대한 중요성을 아이들도 청소년들도 많이 느끼고 있어서 이게 압도적으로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많은 청소년들이 공부를 잘 해내는 게 스스로 생각하는 자기 역할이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청소년의 관심사에 대한 내용도 있었죠?
네, 청소년들이 그렇다면 어디에 관심이 있을까 이것도 살펴봤더니 앞에서 나왔던 것처럼 예상이 되겠지만 진로와 전공 이 부분이 좀 높았다.
네.
27.3%에 해당되는 수치가 나왔고요.
네.
그 다음이 이제 저희도 예상이 되겠지만 청소년들이 또래 관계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대인관계를 빠뜨릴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이 대인관계 17.3%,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학업.
네.
비슷한 1순위와 비슷하긴 하지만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도 좀 있겠구나라는 게 좀 예상이 될 만큼 그 다음이 14.1%로 이제 나오긴 했습니다.
네. 네.
여기서도 초등은 이제 진로에 대한 부분, 학업에 대한 부분, 시험을 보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제일 중요해요라고 이제 표현을 했지만 이제 중등과 고등은 거의 비슷하게 진로나 전공 이런 순위 제일 높았습니다.
네. 네. 저도 그랬지만 사실 좀 안타까운 게 청소년들에게는 사실 공부가 우선이고 또 고민거리도 공부지 않습니까?
사실은 좀 뛰어놀고 마음껏 뛰어놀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사회였으면 참 좋을 텐데 이제 문화가 저희 한국 사회가 고등학교 진학하고 나서 대학을 가기 위한 수능을 보고 또 얼마 전에 수능도 있었지만 수능을 보고 입시 체제를 거쳐야지만 나중에 대학 이후 또 취업이 잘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교에 들어가는 순간 나 공부 잘해야 돼 이런 스트레스, 압박감 이런 게 당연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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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고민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재밌는 건 학습에서의 특성을 알아보는 진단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네, 사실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 그리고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들도 모두 다 학업이나 진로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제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들을 조금 도와드릴 수 있는 내용들로 이제 학습에서의 특성, 학습 유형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홀랜드라는 심리학자가 진로와 관련된 직업적 성격 유형론을 이제 이야기를 했을 때 이제 거기서 나오는 리아색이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실습을 중요시하느냐 아니면 정말로 자기가 좋아하는 여러 흥미에 더 집중하느냐 아니면 관계를 중요시하느냐 아니면 정말 스스로 성실하게 노력하는 타입이냐, 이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총 6가지로 R, I, A, S, E, C 이렇게 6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지을 수 있습니다.
네. 6가지로 구분이 된다.
네.
사실 MBTI 요즘 유행하잖아요.
맞아요.
네, 이 MBTI 같은 건데 사실 이 MBTI 알파벳과는 전혀 다른 의미의 알파벳인 것 같은데요. 유형별로 특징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6가지로 학습 유형을 구분 짓는 건 오늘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데 너무 유형론으로 구분 짓지 않느냐라고 또 이야기를 하지만 또 어떤 측면에서는 너무나도 방대한 사람을 이해할 때 조금 구분 지어서 비슷한 사람들끼리 유형을 지어보니 이렇게 나눠졌을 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네.
또 이해하는 측면에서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I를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 학습 흥미형입니다.
네.
조금 귀에서 들렸을 때도 바로 아시겠죠?
네.
지적인 호기심이 조금 많은 친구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호기심이 좀 많은 친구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과학이나 아니면 본인이 희망하는 컴퓨터나 이런 쪽에 조금 재능을 많이 보이는 그런 친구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꾸준히 누가 알려주지 않더라도 막 심도 있게 공부하는, 혹은 일명 판다고 하죠.
네.
예, 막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스타일의 친구들이 여기 학습 흥미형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는 R에 해당되는 실습 중시형인데, 학교나 친구들을 보면 공부 앉아서 차분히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몸으로 제가 먼저 할게요, 운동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 있죠.
예, 그런 친구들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가장 중요한 게 재미가 있어야 돼요. 네, 재미가 있어야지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몸으로서 경험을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친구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 E에 해당되는 자신만만형인데 자신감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어찌 보면 리더의 역할들을 좀 많이 하는 친구들, 앞에 나가서서 자기의 언변을 조금 충분히 내세운다거나 아니면 회장직을 맡는다거나 아니면 뭔가를 주도해서 자기가 이끌어내서 그 반이나 혹은 학급이나 혹은 학교에서 또 좀 자랑 삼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도 어찌됐든 간에 키워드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기반이 되어야지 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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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네 번째는 S에 해당되는 관계협동형인데, 관계협동형 말 들어봐서도 아시겠지만 사람들과의 관계가 되게 중요한 친구들입니다.
음. 네.
그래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어떤 수용의 느낌을 많이 받을수록 이 친구들이 아, 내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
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의미 있는 역할들을 내가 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좀 더 뿌듯함을 느끼는 그런 친구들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C에 해당되는 성실 노력형인데, 일명 모범생이죠.
네. <laughs>
<laughs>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자기 할 일을 하는 친구들.
네.
그래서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조금 아, 우리 아이는 알아서 공부하더라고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라서 조금 키우기 편하다라고 표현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자기 맡은 바를 수행하는 그런 친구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은 A에 해당되는 감성 중시형인데 조금 예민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본인의 그 필, 감동 이런 것들이 조금 오가고 교류가 되었을 때 좀 몸이 움직이고 행동으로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사춘기를 겪는 시기에 있어서는 조금 더 까칠해진다거나, 네, 조금 더 많이 운다거나 이런 감정의 변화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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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유형을 살펴보면 I형, 학습 흥미형 혹은 C형, 성실 노력형 이 두 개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어떤 유형이 정말 좋다 혹은 나쁘다 이렇게 흑백으로 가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은 뭐 어떤 게 정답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나눌 수는 없지만 사람들이 살아갈 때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또 재미있기도 하고 또 사람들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우리 사회의 문화가 사실은 가장 큰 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입시가 중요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조금 공부를 스스로 하고 자기 할 일을 스스로 혹은 뭐 심도 있게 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조금 더 플러스 요인이 되는 부분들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감성 중시형이거나 아니면 실습 중시형의 친구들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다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나름대로 제 역할들을 충분히 해나가면 이 사회가 조금 더 다채로워지고 또 서로를 더 이 사회가 충분히 보완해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학습에서의 특성을 알아보고 학습 유형을 구분해 봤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정효경 센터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정효경 센터장님과 함께 학습 진로 코칭과 부모 역할과 관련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학습 진로 코칭과 부모 역할인데요. 부모로서 나는 내 자녀의 학습 도우미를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 이걸 가늠하는 진단 지표도 있다면서요?
네, 사실 이제 부모 상담을 하거나 그리고 학습과 관련된 고민이 있어서 내방하시는 부모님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를 진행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한 가지로 간단하게 내가 부모 역할을 과연 어느 정도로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나눠보는데 어렵진 않고요. 제가 한 20문항 정도 되는 것들을 짧게 짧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 한번 들어보시고 아, 나는 5점 만점에서 5점인지 아니면 전혀 아니다 1점이 해당되시는지를 보시고 네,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첫 번째는요. 자녀 친구들과 친하다. 두 번째는 10초 안에 자녀 친구 5명의 이름을 댈 수 있다. 세 번째, 자녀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이 있다. 네 번째, 자녀가 최근 무슨 일로 마음이 상했는지 파악하고 있다. 다섯 번째, 자녀의 감정 변화를 읽을 수 있다. 여섯 번째, 자녀의 재능과 소질을 말할 수 있다. 일곱 번째, 자녀의 장점을 3가지 이상 댈 수 있다. 여덟 번째, 자녀의 현재 고민거리를 알고 있다. 아홉 번째, 자녀의 친구를 손님처럼 대한다. 열 번째입니다. 자녀의 기를 살려주는 말이 무엇인지 안다. 11번째, 자녀와 10분 이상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 12번째, 친구와 동생 앞에서 자녀를 꾸짖거나 벌하지 않는다. 13번째, 자녀들 앞에서 싸우거나 말다툼하지 않는다. 14번째, 자녀의 담임 선생님 이름을 알고 있다. 15번째, 자녀와 식사를 할 때는 신문이나 TV를 보지 않는다. 16번째, 내 기분에 따라 가족의 행동을 결정하지 않는다. 17번째, 배우자의 친구나 친척과도 친교를 갖는다. 18, 자녀의 앞에서 배우자의 험담을 하지 않는다. 19번째, 배우자를 진심으로 사랑한다.
마지막입니다. 배우자와 의견이 달라도 자녀 앞에서는 배우자를 존중한다. 네, 이렇게 총 20문항이었는데 여기서 점수를 이제 굳이 나눈다면 네, 86점 이상, 그러니까 거의 한두 개 빼고는 괜찮게 다 동그라미 5점 이상 이렇게 나오셨다고 하면 네, 베스트, 아주 최상의 부모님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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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70점에서 85점이다 라고 하면 그래도 괜찮은 부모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
네.
그리고 55점에서 69점에 해당이 되시면 조금 노력하셔야겠어요. 아, 노력을 정말 하고 계시네요.
네.
라는 정도. 그리고 40점에서 54점이면 보통의 부모, 어느 부모님이나 이 정도 수준은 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고요.
아. 네.
그리고 25점에서 39점이다. 그러면 좀 노력이 필요하시겠는데요. 네, 노력이 요구되는 부모님이시고요.
네. 음.
그리고 만약 이런 부모님은 없으시겠지만 해당이 되신다 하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24점 이하다.
음.
그러면 사실 부모라고 좀 부르기가 좀 그래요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따로 전화를 주시거나 네, <laughs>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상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이렇게 진단 지표를 살펴보면요. 언뜻 듣기에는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실은 쉽지 않은 일들인 것 같아요. 동그라미를 이 그렇다에 치는 개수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사실 부모님들 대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대부분의 어머님들은 노력형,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부모님들이 제일 많으시고요.
음.
그러거나 아니면 이제 보통의 부모님이 좀 많으시고, 정말로 이제 자녀와 갈등이 정말 심각하신 부모님들은 이제 좀 20점, 25점에서 39점에 해당되는 부모님이 있으시기도 해요.
네. 아, 있으시군요.
있으시기도 합니다.
센터장님은 또 부모로서 이 테스트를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laughs> 네, 네. 저는 최상의 부모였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건 아니고요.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래도 노력하고 괜찮은 부모에 해당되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저도 조금 어렵다라고 보는 문항이 내 기분에 따라 가족의 행동을 결정하지 않는다.
네.
이 문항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네. 네.
왜냐하면 내 기분이 아무리 평정심을 가지고 한다 해도 조금 돌발적으로 막 감정이 욱하거나 이럴 때 되면 좀 윽박지르게 된다거나 뭐 너 계속 이럴 거야 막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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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 노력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런데 가만 살펴보니까 이 20개 문항 주제가 학습 도우미로서의 부모 역할인데 공부에 대한 질문보다는 공부와 관련 없는 것들에 대한 질문이 더 많은 것 같거든요. 그 이유가 뭔가요?
네. 사실 우리가 어떠한 분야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평안해야지 내 집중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학습은 우리가 최종 단계로서 진로를 위한 과정이기는 하지만 내 심리 상태가 편안하고 또 가족관계 관계가 좀 원활하고 이렇다고 하면 조금 더 우리 여러 가지 집중의 요소들이 있기는 하지만 자존감의 문제, 그리고 가족관계의 문제, 그리고 스스로를 자기를 얼마나 좋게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평가하는지 이런 부분들, 또 대인관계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환경적인 요소들도 필요하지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꼭 학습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느냐 이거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결국에 이 부모와의 소통 그리고 화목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부모님과 얼마나 자기가 청소년 입장에서 본인이 부모님과 얼마나 잘 소통하고 있고 자기를 얼마나 이해받고 있느냐 이 부분이 학습에도 유능감을 가질 수 있는 직결되는 부분이라서 좀 부모님들께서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주제는 학습 도우미로서 부모 역할이지만 공부뿐만 아니라 삶 자체가 행복한 아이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항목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은 학습 도우미로서 우리가 잘 성공하고 사회에서 우리 아이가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뭐 이런 것들도 다 제일 중요하지만 밑바탕이 되어야 할 부분은 정신 건강의 부분들, 얼마나 인성이나 그리고 정신 건강이 건강해야지 또 좋은 배우자를 또 만날 수 있는 거고요. 또 그로 인해서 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부모의 역할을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부모로서 잘 전수해 주시면 이 아이들이 그 모습을 모델링으로 해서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사실 좋은 부모가 되는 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죠. 좋은 부모라는 게 꼭 돈만 많이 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 부모가 정말 좋은 부모인가라고 봤을 때는 물론 경제적인 부분들도 필요하죠.
네.
하지만 그거 말고도 우리 아이들이 저희가 이제 매년 실태조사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데 보면 경제적인 지원도 필요하지만 정서적인 지원을 가장 필요로 해요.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부모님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내가 이런 고민을 안고 있을 때 꼭 해결이 아니더라도 너 되게 힘들겠구나 이런 공감 어린 말 한마디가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따뜻한 마음뿐만 아니라 진로에도 그리고 학습에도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부모 상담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던데.
네. 특별히 어떤 프로그램처럼 진행되지는 않더라도 저희가 개인 상담을 진행할 때 청소년들을 저희가 상담하면서 부모님을 만나는 그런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는 특별히 이제 부모 교실처럼 집단 상담으로 진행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짧으면 6회기에서 8회기 혹은 10회기까지 이렇게 매주 같은 요일에 한 두세 시간 정도씩 이렇게 만나서 집단 상담을 진행하는데 부모님들께서는 되게 반응이 좋죠.
네. 네.
왜냐하면 나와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는 부모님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고, 사실은 이런 고민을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한다고 했을 때 사실 아, 우리 아이 혹은 우리 집이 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비춰질까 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또 이런 고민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공감이 어린 그런 자리가 마련이 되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는 매년 저희 센터 방문하시거나 저희가 코로나 상황 때는 줌으로도 했었기 때문에 참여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특히나 부모님들이 스스로 자녀의 다양성을 인정해 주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자녀가 한 명인 부모는 다양성을 인정하기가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그래도 2명 이상의 부모님은 자녀가 첫째는 너무 성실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러는데 둘째는 막 통통 튀고 막 나 공부 안 할 거야, 나 음악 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게 되면 부모님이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laughs> 네. 네. 저희 집이 그렇거든요. <laughs> 네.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너는 왜 공부 안 하고 이걸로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또 반대 어린 또 의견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아이의 다양성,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기질에 대한 이해, 성향 이런 것들을 부모님들이 잘 알고 계셔야 거기에 맞는 지도법이든 소통 방법을 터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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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부모와 자녀 사이가 나쁘면 자녀도 상처받지만 부모도 상처받잖아요.
네, 부모도 당연히 어른이기 이전에 하나의 인간이고 또 부모로서는 처음이거든요.
네.
네, 부모로서는 처음이기 때문에 시행착오도 당연히 많이 겪을 거고요. 그리고 자녀와 관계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녀와 잘 대화도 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자녀가 어떤 걸 원하는지를 좀 들여다봐야지 가능할 부분이기 때문에 자녀가 상처를 준다고 요즘은 예를 들면 욕을 한다거나 아니면 부모에게 너무 험악한 행동을 하는 폭력적인 행동을 한다거나 이제 이런 아이들도 사실은 간혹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랬을 경우에 부모님들께서 상처를 받으실 수는 있지만 그 근본적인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좀 들여다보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부모님 역시도 아, 나 때문이구나 이렇게 너무 죄책감 가지시기보다는 전문적인 상담이나 교육이나 이런 서비스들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는 거 당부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부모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부모 상담이 필요한 경우라면 이제 학교를 다니시는 이제 학생 학부모님이시라고 한다면 뭐 교육청에서도 상담을 진행을 하지만 1388이라는 청소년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저희 센터로 문의하셔가지고 자녀와 관련된 상담 그리고 부모로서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은지를 좀 안내 받으시는 서비스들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1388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사실 막연하기도 하고 추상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떤 부모가 진짜 좋은 부모일까요?
어떤 부모가 진짜 좋은 부모일까? 뭐 이거는 점수로 매길 수 없는 부분일 것 같고요. 이제 다만 그 아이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소통하고 노력하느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자녀와 소통하는 부분들을 원활하게 좀 공감대를 잘 마련하셔서 활용해 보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겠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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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정효경 센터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 곡으로 녹색지대의 사랑을 할 거야 띄워드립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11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제 나도 널 잊겠어. 너무 힘이 들잖아. 원하는 대로 해줄 순 있지만 난.